오늘 말씀은 아가서 4장 말씀입니다. 아가서 4장 1절에서 16절 말씀까지. 아가서 4장, 우리 계속해서 솔로몬의 노래들 중에서 참으로 아름다운 노래들만 모았다 해서 아가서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였는데요. 아가서 오늘은 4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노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네게서 나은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베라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아가서를 통해서 신부를 향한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노래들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4장은 신부를 향한 노래, 5장은 이제 신랑을 향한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 고대 근동의 이스라엘 땅에는 결혼식이 되면 이러한 아름다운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런 노래들을 실질적으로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부의 아름다운 부분을 각각의 7가지 신부의 신체 부위를 가지고 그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부분을 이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자연의 아름다움에 비유해서 표현하고 있는데요. 다 볼 수는 없지만 1절에 보면 신부의 눈을 보고 비둘기의 그 온화한 눈과 같이 아름다운 모습을 어여쁘다라고 표현하면서, 또 머릿결은 길르앗산 보면 멀리서 산기슭에 그 염소, 검은 염소가 줄지어서 누워있는 모습을 보면서 머리털을 아름다움을 그런 길르앗산에 누운 염소떼, 검은 염소떼로 또 비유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런 아가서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모습, 이 부부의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을 이러한 말씀으로 표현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또 그리스도의 신랑된 신부의 모습을 바라보는 또 하나님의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모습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참으로 얼마나 어여쁘고 아름답게 보고 있구나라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됩니다. 흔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사랑을 표현할 줄 모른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아가서나 시편을 보면 이 사랑하는 마음, 자기의 진실된 표현들을 얼마나 다양하고 표현할 수 있는 형용사와 은유와 비유를 통해서 그렇게 아름답게 표현하는가라는 것을 보면서 감탄하기도 하고, 저희들도 좀 이런 방법들을 좀 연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이런 사랑하는 마음 또 사랑하는 표현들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말씀을 통해서 또 배우기도 합니다. 표현을 하면 할수록 늘어난다고 하니까요. 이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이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할 줄 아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어요. 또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주시는 이 사랑의 메시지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렸으면 합니다. 그 중에서 절정을 이루는 부분은 이제 7절 부분에 가서 7가지 그 아름다운 표현들을 하고 나서 7절에 가서 가장 아름다운 표현 중에 절정을 이루는 표현이 나옵니다. 7절 한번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아무 흠이 없다고 그럽니다. 얼마나 신부에 대한 사랑이 각별한지 우리나라 표현으로 하면 뭐라고 표현합니까? 눈에 콩깍지가 씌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그 표현이 나옵니다. 사랑하니까, 너무 사랑하니까 모든 게 다 이뻐 보이는 거예요. 모든 게 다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희들을 볼 때 그렇게 보신다는 것이죠. 저희들이 삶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참으로 아름답게 보고 계시고 모든 과정 하나하나를 참으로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면서 그렇게 저희들을 인도하고 계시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저희들을 왕 같은 제사장이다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흔히 우리는 자존감, 자존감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자존감은 어디서 올까? 우리가 참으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참 부족하고 연약하고 쉽게 넘어지고 주위에 있는 많은 것들에 비교함으로 인해서 때로는 열등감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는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바라본다라는 점에 있어서 우리의 자존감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죠. 저희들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당당하게 담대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자존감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우리 이런 부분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회복되었으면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모습을 그런 사귐을 통해서 오늘 표현하고 있는데요. 오늘 또 핵심적인 구절이 바로 12절입니다. 12절 말씀 한번 볼까요? 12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이 남녀 간의 관계에 있어서, 특히 부부 간의 관계에 있어서 오늘 보니까 잠근 동산이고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다라는 표현 속에서 이 모든 사귐에 있어서 하나님과 그의 자녀의 관계, 이거는 부부의 관계에서도 모든 비밀과 모든 숨길 수 없는 것들, 오직 남편만이 알고 있고 부인만이 알 수 있는 부부간의 은밀한 비밀, 이러한 것들을 지금 비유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나만 알 수 있는, 나만 누를 수 있는 그러한 덮은 우물이고 봉한 샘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모든 은밀한 비밀까지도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순간순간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상처와 형언할 수 없는, 정말 우리 스스로도 알 수 없는 것까지도 다 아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고, 저희들 또한 그 하나님 앞에 모든 비밀을 다 내려놓을 수 있고, 오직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모든 간구를 이룰 수 있는, 아뢰 수 있는, 또 그러한 하나님과의 은밀한 관계 속에서 회복되어지고 또 그렇게 하나님과의 은밀한 관계와 사귐을 누리는 그러한 관계로서 저희들이 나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범죄했을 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51편 4절인데요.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왜 죄를 지었고 내가 왜 그 연약함 속에서 넘어질 수밖에 없었는지 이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 속에 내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을 알고 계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심판자가 되십니다 라고 이 다윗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저희들이 신앙생활 한다는 게 뭘까요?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내가 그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사랑을 온전히 고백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 아니겠습니까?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 갈 때, 하나님의 나라로 이제 인생을 마무리하는 그 시점이 됐을 때 내가 무슨 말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갈까? 내가 인생을 마무리할 때 하나님한테 무슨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 내 영혼을 의탁할까? 그런 생각을 문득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오늘 찬양과 같이 저는 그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제 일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모든 인생을 책임져 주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그 사랑 앞에 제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가기를 원해요. 제 마음속에 모든 것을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제 마음의 모든 상태와 모든 연약함을 하나님만이 아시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고백하고 제 마음속에 오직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바로 이 솔로몬이 신부를 향해서 부르는 노래 속에서 내가 우리 사랑하는 신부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사랑하고 있다. 이렇게 사랑하는 나의 신부와 사랑의 관계를 맺고 싶다라고 고백하는 이 메시지가 하나님이 저희들을 향한 사랑의 메시지인 줄 믿으시고 오늘도 이 사랑을 확인하시고 이 사랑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기도하심을 말미암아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또 오늘 말씀과 같이 여러 가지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 구석구석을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늘 연약함 속에 넘어지고 그 사랑을 믿지 못해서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지 못함을 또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이러한 모습까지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저희들 오늘 하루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이 저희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삶 속에서 순간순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풍성한 사랑 속에서 하나님과의 풍성한 사귐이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오직 주님만이 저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만이 저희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아니, 저희들이 알지 못한 것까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오늘 하루 가장 선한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살기 원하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